이야, 면도칼 아주 그냥 정확하네.
기다려, 기다려.
뭘 기다려?
걔 맞아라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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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기다려. 하나를 맞춰.
에이씨.
도로 빼.
끝까지 봐야 된다고 그러니까.
잘 쳤네. 됐지, 숨었다.
그걸 어떻게 칠 거야?
아, 괜찮아.
어?
어, 색깔 바꿨는데 뭐, 색깔 바꿨는데 뭐 어때?
한 개만 치면 됐지 뭐. 하나 쳤으면 됐지 뭘.
야, 준비.
아, 저 있어.
아,
이거, 이거 있어.
준비, 준비, 준비. 아, 이걸 친다고?
충분히. 그래.
그걸 베끼고 와야지. 아유, 답답하네.
이거 저렇게 냅다 질르면 회전 먹고 가요.
에헤이. 뭐라?
야, 회전을 반대로 먹고.
맞잖아, 이거.
응?
두 개.
응.
아, 아, 이거 맞추네.
어, 이거 무대기 좋아하는 거 왔어.
이거 맞추겠네.
누가 쳐 저쪽에서.
어.
그걸 타고 내려와야 돼. 두 개. 이거 왔다 갔다 해도 돼. 큐대가 그 너무 고정돼 있다니까. 그러니까 없지.
너, 너무 세게 쳤다.
짧잖아. 에이. 가냐? 가냐?
안 간다고 치자고.
안 가네. 아이.
아.